시작해도 돼 이제?
응,
아, 보살님. 그리고 저도 이제 보살님하고 이제 어쨌든 인연공동 맺어가면서 이제 여러 이제 세월을 보내고 있는데, 보통 이제 신의 제자라고 해서 저기 무당이라고 소위 말하는 그런 분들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되면은 뭐 사람마다 전부 다 다르겠지만 우리 보살님은 특히 외국 기도를 많이 나가시는 것 같아요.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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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나가요.
제가 볼 때는.
예,
그럼 외국 기도를 하면 따지는 게 아니라 어쨌든 그 비용도 많이 들고 그쪽에 또 어쨌든 원행을 하다 보니까 피로도 느끼고 기운도 받아야 되는데, 왜 특히 우리 보살님 같은 경우는 다른 분들하고 비교하는 거는 좀 모순이 있겠지만 왜 이렇게 특히 외국 기도를 많이 나가신지 그 이유를 좀 알려주세요.
예, 예. 제가 그 얘기 이제 여러 번 이제 다른 분들이 이제 저희 이제 신도분들이 궁금해서 이제 얘기는 제가 몇 번 드렸는데, 제가 보통 한 달에 한 번 정도, 많이는 두 번 정도 이제 외국을 나가요.
아, 예.
근데 외국이라고 하면 이제 일본이나 중국을 주로 많이 나가는데, 거기를 왜 나가느냐?
음,
다른 이유가 한 개도 없습니다. 중국은요, 산이 훼손이 많이 안 되고 자연 그대로를 나라에서 보호를 해요.
음,
그래서 터널도 잘 안 뚫어놨어요. 그리고 중국의 땅에 산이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지형을 잘 모르겠지만 면적은 중국 땅에 예를 들어서 산이 한 60%다. 그러면 이 산 60%에서 한 80% 정도가 옥산이에요. 옥이 나오는 산이에요. 그러면 제가 아까 얘기 드렸듯이 옥은 정화를 하는 기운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가 기도를 하는 건 뭐예요? 기운 정화, 좋은 기운 내려주고 나쁜 거는 물려달라고. 제가 중국을 많이 나가는 이유가 첫째, 기운 순환이 굉장히 잘 되고요. 대한민국에도 명산대천 굉장히 많습니다. 명산대천 많지만 명맥에서 기운이 내리는 산은 죄송하지만 제가 이제 잘은 모르지만 제가 겪은 걸로다가 보면은 열 손가락 안에 꽂을 정도로밖에 기운이 내리는 산이 없어요. 지금 대한민국에 무당은 넘쳐나는데 열 손가락 안에 꽂을 만한 기운을 갖고 있는 산만 가면 그 산의 신들이 잘하는 제자한테만 명기석에 내려주잖아요.
음,
그랬듯이 중국이라는 곳이 옥산이 많기 때문에 기운 정화하고 오시는 신도분들 성불 보기가 굉장히 빠른데, 그리고 일본이라는 곳은요, 말 그대로 다 일본은 신의 천국이에요.
음, 음,
진짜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가 떠다니는 신이 있을 정도로다가 집집마다 가가 호흡마다 집에서 자기네들이 신중당을 모시고 빌어가요. 중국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니까 신을 예우하는 나라기 때문에 신의 기운을 순화하고 신의 기운을 받기가 좋기 때문에 제가 항상 한 달에 외국기도 한 번 갔다 오면 국내기도 명산 대천 용궁이랑 해서 돌아요.
음, 음, 네.
그 다음에 또 외국기도 나가요. 그러니까 저하고 인연 되신 분들은 제가 할 수 있는 한 많은 곳에서 많이 기도를 해드려야지 이치적인 원리로다가 봐요. 과외를 한 선생님한테 받는 게 잘하겠어요? 아니면 100명 선생님한테 받는 게 잘하겠어요? 주특기들이 다 틀려요. 그럼 산에서 내려주는 기운도 다 틀려.
음, 음,
그러면 나하고 인연 맺으신 분들이 누구는 태백산이 잘 맞고 누구는 백두산이 잘 맞고 누구는 한라산이 잘 맞고 누구는 후지산이 잘 맞고 누구는 중국의 무슨 구련산이 잘 받고 우리가 말하는 곤륜산이 잘 받고 지역마다 다 틀려요. 사람이 그 줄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성불들을 보시라고 기운이 좋은 곳으로만 찾아서 제가 나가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이해하셨죠?
네, 감사합니다.
이제? 예.